팔십 년 오월 그날 스물두 살 직장인이던 이남순 씨는 광주 금남로에서 계엄군의 가혹한 진압을 목격했습니다.
꿈을 똑같이 꿔요. 시체 주우러 다니고 닦고 막 이런.
피 흘리며 쓰러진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금남로를 오가던 중 오월 이십칠일 와이더블유씨에이 건물 안에서 계엄군에게 붙잡혔습니다. 그런데 군용 차량에 오르던 순간 계엄군의 대검에 신체 중요 부위를 찔린 뒤 그대로 기절했습니다.
이제 다른 차에 타는데 이제 밑에서 대검이 또 놓아버린 거지. 그러니까 나는 의식을 잃어버려서 몰라. 정신이 들어서 깨어났을 때는 통합병원 복도에 누워있더라고. 내가. 어떻게 하혈은 줄줄 하는데 이 쓰레기 더미에 외상 환자들이 쓰고 버린 붕대가 이렇게 쌓여 있어서 쓰레기 더미에다. 그러니까 그거 이제 말아다가 대고.
사건 이후 난소 하나의 기능을 잃었고 자궁을 적출해야 했습니다. 여성으로서의 삶은 끝났다고 여겼습니다.